반갑습니다. 네, 가을 분기 펀앤아이 운영 매뉴얼 알림사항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주제는 총 4가지입니다. 자세하게 하나하나씩 설명해 드리면서 점주님들의 이해도를 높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는 브랜드 알림사항입니다. 신규 주류 런칭. 근래 최근에 유행하고 있는 트렌드가 복고입니다. 진로 is back. 원조 소주 이미지와 뉴트로 감성을 앞세워 주류 시장에 새롭게 귀환하였습니다. 출시 72일 만에 1천만 병을 판매하여서 연간 목표 매출량인 연간 목표 판매량을 두 달 만에 달성하였습니다. 이러한 젊은 트렌디한 감성을 앞세운 진로소주는 현재 펀비어킹의 주류시장을 주도해 나가고 또 끊임없이 발전해 나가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저희 브랜드 방향성과도 일맥상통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가을 분기 신규 주류 런칭을 통해서 신규 고객도 저희 브랜드로 흡수하면서 판매량도 up, 매출도 up, 그리고 고객 만족도 up하는 시너지 효과 기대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요일별 팡팡 이벤트 확대입니다. 기존 오후 저녁 9시 1회 방송되던 요일별 이벤트를 지난 7월부터 저녁 7시, 8시, 9시 3회로 확대하였습니다. 지속적인 경기 침체와 매출 하락 등 내외부 변수에 맞춰서 저희 본사에서도 경쟁력 강화, 그다음에 매출 향상을 위한 포인트를 계속 고심하고 있습니다. 같은 맥락으로 좀 더 마케팅적인 강화를 하기 위해서 요일별 이벤트를 기존 1회에서 3회로 확대를 하였고, 먼저 시행된 7월 한 달간 요일별 이벤트 당첨 횟수는 전년 대비 15% 성장, 그리고 전월 대비 4.4배 증가로 나타났습니다. 여기 계신 점주님들도 이런 마케팅적인 극대화, 확대 이런 부분에 대한 요인과 그 다음에 효과 이런 것들을 꼭 이해하셔가지고 오늘 매장에 들어가셔서도 이런 마케팅을 적극 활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 번째, 포장 박스 디자인 개선입니다. 펀비어킹의 컨셉은 늘 시대에 맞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포장 박스는 초기 저희 펀비어킹의 브랜드 컨셉에 맞는 포장 박스입니다. 현재 리뉴얼된 또 브랜드의 컨셉에 맞게 포장 박스가 개선이 되었습니다. 현재 고객들의 반응도 좋고 매장에서 직접 접객을 하시면서 조리를 하시고 또 포장 고객을 응대하시면서도 이런 부분에 포인트를 삼으셔서 좀 더 고객 만족을 올리고 그 다음에 또 정성스럽게 메뉴 제공도 하시는 그런 연결고리로 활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번째, 브랜드 마케팅 강화입니다. 야외 테이블 효율적 운영. 사진만 보시더라도 시원한 생맥주, 그 다음에 펀비어킹 최고다 라는 수식어가 떠오르실 겁니다. 현재 전체 매장들 중에서 40%가 넘는 매장에서 야외 테이블을 적극 활용 중에 계시는데요. 간혹 브랜드 매뉴얼에 맞지 않는 색을 사용하시는 매장들이 있습니다. 브랜드의 매뉴얼에 맞는 흰색 테이블을 꼭 사용해 주시고, 이런 부분이 매출적인 부분에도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꼭 매뉴얼을 지켜주시고, 브랜드 전용 파라솔 적용을 통해서 비주얼적인 극대화와 그 다음에 전체적인 안정감을 상승할 수 있다는 포인트도 꼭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야외 테이블에 고객이 착석하실 때 브랜드 독창적 아이템인 비어타워를 적극 권유 판매해 주셔서 효율적인 인건비 상승, 테이블 단가 상승, 그 다음에 고객 입장에서는 압도적인 비주얼을 통한 브랜드 만족도를 꼭 올려주시는 아이템으로 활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사실 비어타워 판매 상위 매장의 테이블 단가는 저희 브랜드 평균보다 6,000원 이상 높습니다. 이거를 월 단위로 환산했을 때는 470만 원의 매출 상승 효과로도 연결되기 때문에 꼭 귀찮으시고 번거로우시더라도 이런 브랜드 아이템인 비어타워 같은 것들을 적극 권유 판매해서 저희 매장의 경쟁력을 높이는 데 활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효과를 적극 활용해서 최근에 효과를 본 매장이 있습니다. 광진 용마사거리점이고요. 최근 3개월 비어타워 판매량은 1.8배 상승했고 거기에 따른 매출도 보시는 바와 같이 25.7%라는 놀라운 성과로 나타났습니다. 여기 계신 점주님들도 이러한 효과들을 적극 인지하셔서 매장에서 직접 실천하시면서 이런 좋은 성과로 연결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만석 쿠폰 활성화입니다. 사실 인지도가 있고 경쟁력이 있는 음식점들은 고객분들이 대기하더라도 꼭 드시고 가시는 문화가 트렌드입니다. 하지만 호프와 주점들은 주변에도 정말 많습니다. 저희 매장이 만석이 돼서 그분들이 헛걸음하실 때 저희가 이러한 만석 쿠폰을 적절한 안내 멘트와 함께 저희 매장에서 돌아가시는 분한테 제공을 해드린다면은 그 고객들 마음에 저희 펀비어킹은 크게 자리 잡을 거라고 확신을 하고요. 그리고 그분들이 또 저희 매장에 추가 방문을 하고 그 다음에 그분들이 또 단골 고객으로 되어서 저희의 매출 상승에도 효자 고객으로 자리를 매김할 수 있다고 판단합니다. 이러한 만석 쿠폰은 필요하신 점주님들한테 본사에서 무상으로 제공해 드릴 수 있도록 준비해 놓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점주님께서는 담당 슈퍼바이저를 통해 제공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무상 홍보물 적극 활용입니다. 사실 매장에 방문하시는 고객분들이 저희 매장에 입점하셔서 계절별 변화를 체감하시고 만족하시는 부분은 이렇게 새롭게 출시되는 분기별 신메뉴와 이런 적극적인 분기별로 교체되는 홍보물의 포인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포인트를 적극 활용하셔서 이번 가을 분기에도 담당 슈퍼바이저를 통해서 전달 받으셔서 지정된 일자에 교체해 주시고 가을 분기를 새로운 기분으로 또 새로운 홍보물과 함께 시작해 주시면 좋은 매출로도 연결될 거라 판단합니다. 세 번째 주제는 신규 매뉴얼 적용입니다. 가맹점 커뮤니티 활성화. 사실 지난 분기 때 개발이 되어서 1차 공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전체 가맹점에서 안정적인 활성화는 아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기능과 세부적인 기능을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POS와 모바일 기능에서 동시에 구현이 가능한 가맹점 커뮤니티고요. 아이디와 패스워드는 현재 가맹점의 사업자 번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로그인하셔서 들어가시면은 해당 메인 화면으로 이동하시고요. 좌측에 있는 기능들을 확대해서 보시는 바와 같이 다양한 기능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세 가지 중요 포인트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공지사항은 저희 사업부와 운영적인 부분에 대한 공지, 그 다음에 메뉴, 식재에 대한 변동사항이 끊임없이 공지사항에 업로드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점주님께서 매일매일 오픈과 마감하실 때 체크하셔야 하는 중요 포인트입니다. 두 번째 기능으로는 조리 동영상입니다. 이 부분도 저희가 공지드리는 알림사항 외에도 정말 중요한 안내사항입니다. 곧 출시될 신메뉴와 업그레이드에 대한 조리 동영상, 그리고 기존에 있는 조리 동영상도 이쪽에 모두 다 올라와 있습니다. 세 번째, AS 접수. 이 부분이 이번에 새롭게 활성화되어 탑재된 기능입니다. 그 전에는 담당 슈퍼바이저나 아니면 개별적으로 연락하셔서 인테리어 AS 접수를 해주셨었는데요. 이 가맹점 커뮤니티의 기능이 활성화되면서 AS 접수에 대한 발빠른 대응을 위해서 또 각 파트별로 세분화하였습니다. 그리고 점주님들께서 직접 요청사항과 사진까지 업로드하실 수 있는 기능까지 개발이 되어서 훨씬 더 사용하시는 데는 개선이 되었다고 판단됩니다. 해당 파트별로 요청사항을 올리시면은 각 담당자분한테 즉시 연락이 가고 점주님께서 올리신 사항도 즉시 즉시 확인할 수 있는 진행 상황까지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기능까지 지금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추가적으로는 본사 요청사항, 아이디어 제안, 자료실, 동원 험푸드, 펀샵 등의 기능까지 바로가기로 연결되어 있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포스와 PC, 그 외에도 스마트폰으로도 동시에 같은 기능을 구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적극 활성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주제는 브랜드 공지사항입니다. 첫 번째는 자영업 매출혁신 세미나입니다. 장사귀재 김철현 대표님께서 직접 강의하시는 세미나입니다. 현재도 많은 자영업자분들과 또 점주님들까지 참석하셔서 성대하게 매 분기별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사실 매장에서 집중하고 또 매장에서 운영을 하시다 보면은 매장 외부에 대한 시대 트렌드나 변화, 그 다음에 신선한 동기부여를 얻기란 쉽지 않습니다. 이러한 부분으로 인해서 사실 매장에 또 계시다 보면은 동기도 하락되고 의욕도 떨어지시고 이런 부분들이 좀 저도 매장을 방문하면서 느끼는 부분인데요. 이런 자영업 매출 혁신사의 세미나에 오셔서 우수한 성공 사례, 그 다음에 대표님의 성공 핵심 요인, 노하우를 받아가시면 확실히 매장에 돌아가시는 점주님들의 눈빛과 마음가짐, 그 다음에 적극적인 자세가 확실히 틀려지십니다. 이러한 세미나를 통해서 실제로 참석하신 매장의 매출 상승 효과로도 나타나서 저희가 적극 참석하는데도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나도 한번 할 수 있다. 나도 한번 해야겠다. 라는 마음가짐 생기는 이 세미나, 아직 참석하지 못하신 점주님들이 계시다면은 적어도 1년에 한두 번 정도는 자발적으로 신청을 해주셔서 방문해 주시고, 그 다음에 그 세미나를 통해서 긍정의 기운을 가득 안고 매장에 돌아오셔서 매출 상승으로 화이팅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우수접객 사례 시상 확대입니다. 매일 오후 4시 카카오톡 우수접객 사례를 통해서 양질의 우수접객 사례들이 점주님들한테 전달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활성화가 되고 또 극대화를 하기 이런 우수접객 사례가 좋은 영향을 미치다 보니 다른 점주님들께서도 이런 우수한 사례를 우리 매장에서도 실현을 하고 있고 그런 사례를 다른 매장에도 공유하고 싶다는 의견을 다수 주셨습니다. 이번 기회에 여태까지 하지 않았던 각 가맹점에서 나오는 우수 접객 사례도 앞서 설명드렸던 가맹점 커뮤니티의 자료실 또는 점주 공간, 그 다음에 본사 슈퍼바이저를 통해서 양질의 우수 접객 사례를 공유를 해주시면은 또 시상을 확대해서 그 전 가맹점주님한테도 공유도 하고 또 시상도 확대해서 그런 본사에서도 그런 점주님들한테 더 화이팅을 불어넣어 주시고 감사의 보답으로 시상까지 하기로 확대가 되었습니다. 이 부분 잘 인지하셔서 매장에서도 적극 권유 판매해 주시고 매출 상승으로, 그 다음에 고객 만족으로도 연결되었으면 합니다.
다음은 수상매장 상장 개선입니다. 매 분기 리더스 포럼을 통해서 40개가 넘는 매장분들의 시상이 이루어지고 있고, 또 본사에서는 점주님들께 감사의 의미를 전달하고자 상장을 제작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분기부터는 그런 점주님들께 상장에 대한 자긍심과 그다음에 특별한 축하함을 더 강조하고자 상장에 점주님의 사진을 넣어서 드리기로 하였습니다. 이런 상장을 받아가셔서 보관만 하고 계시지 마시고요. 매장에서도 적극 활용해 주시고 또 광고도 해주시면서 고객들과 점주님들 매장 분위기 이런 데도 좋은 쪽으로 영향을 미쳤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연말 경영대상 시상식입니다. 한 해 농사를 가늠할 수 있는 가을이 코앞에 다가왔습니다. 곧 있으면 있을 4분기 패밀리 리더스 포럼에는 연말 경영대상식까지 함께 개최 예정입니다. 11월 20일 펀비어킹의 차원이 다른 경쟁력을 여기 계신 점주님들 외에도 많은 점주님들이 참석해 주셔서 해당 자리를 빛내주시고 올해를 정리하고 또 내년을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동기부여를 얻어서 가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다음으로는 추석 명절 포스터입니다. 사실 평상시에 매장을 휴무하시는 거는 고객들의 약속을 어기는 방향이고 매출 하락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리고 또 폐점으로 가는 지름길이기도 합니다. 사실 명절 때도 60% 이상의 매장은 단 하루도 쉬지 않으시고 정상 영업을 하셔서 또 높은 매출로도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설과 추석 같은 민족 고유의 명절은 우리가 휴무를 하신다고 해도 고객분들이 이해를 할 수 있는 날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이번 추석 명절에도 본사 무상 물품으로 저희가 포스터를 제작을 하였고 담당 슈퍼바이저를 통해 정상 영업하시는 매장, 그 다음에 휴무를 계획하고 계시는 매장 구분하셔서 지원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마이하우스 펀비어킹, 이번 가을 메뉴판에도 좀 들어가 있는 문구인데요. 저희 본사 대표이사님이야 전 임직원들은 여기 계신 점주님들을 모두 가족과 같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각 점주님들한테 저희의 이런 가족과 같은 기운이 각각 잘 전달이 돼서 느끼시고 매장에 돌아가셨을 때 접객을 하시는 부분에 있어서 고객한테도 메뉴 제공과 접객에서 가족을 대하듯이 할 수 있다고 판단을 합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고객분들이 저희 매장을 훨씬 더 편하게 방문하시고 먹고 즐기시는 지역 대표 매장으로 성장할 수 있는 지름길이라고 생각하고요. 더 넓게는 세계 1등 주류 브랜드 펀비어킹을 만들 수 있는 다 함께 만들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준비한 가을분기 펀앤아이 알림사항은 여기까지입니다. 점주님들한테 사랑한다는 인사드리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